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렌드 핫 이슈 조영구입니다. 요즘 연일 폭염 때문에 너무 힘드시죠? 그러다 보니까 실내에서 있는 경우가 많은데 또 너무 실내에 있다 보면 냉방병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시원한 나무 그늘에 앉아서 시간을 보낸다면 또 건강한 여름을 잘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확실하게 날려줄 지금부터 조영구의 트렌드 핫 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청소년과 그 가족 그리고 학교 현장 곳곳에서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곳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의 삶을 따뜻하게 마주하고 진심으로 함께 고민하는 상담연구소인데요. 트렌드 핫이슈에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혼자서 감당하기 버거운 일이 생긴다면 그건 상담이 필요하다는 신호. 마음을 살피고 돌볼 수 있는 현명한 선택, 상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자아정체감이 형성되는 시기이자 관계 갈등과 감정 조정이 어려운 시기인 청소년 상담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청소년을 중심으로 건강한 성장, 공동체 회복에 기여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연구소가 있는데요.
우리는 기쁘고 슬프고 화내고 즐겁고 이런 기본 감정들을 충분히 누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국 사회는 슬프고 분노하고 화내는 것은 나쁜 감정이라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실은 감정에는 좋고 나쁘다의 가치 판단이 없어요. 긍정적 감정과 부정적 감정만 있을 뿐. 화를 건강하게 낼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슬프면 울어도 된다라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치열한 경쟁 속에 있는 학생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적정선의 범주 내에서 조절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기쁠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뭐 화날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이렇게 우리가 정상 범주 내에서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해줘야 되는데 감정을 억누르다 보면 기쁠 때는 이 정상 범주를 넘어가서 기뻐하는 친구들이 있고, 슬플 때도 마찬가지로 그 마지노선을 넘어서 그냥 엄청난 depression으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조절이 안 될 때 우리는 약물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경우라든가 또는 그럴 때 이제 상담의 도움을 받아서 내가 조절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거가 아닐까 싶습니다.
상담 프로그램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의뢰 사유에 따라서 프로그램이 좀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요. 실제 저희 연구소에서는 15통할 집단 상담이라는 프로그램과 그 다음에 어울림이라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과 뻔뻔하게라는 집단 상담 프로그램을 주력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15통할 프로그램이 추구하고 있는 바는 뭐냐면 자아 정체성을 확립시켜주는 거예요. 프로그램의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나, 너, 성, 꿈이 있습니다. 나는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 너는 대인관계 알아보는 거, 성은 성정체감, 그다음에 꿈은 진로 정체감이라고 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특화시켜가지고 총체적으로 사춘기 때 나는 누구인가를 알 수 있게끔 해주는 게 프로그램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어울림 프로그램은 관계를 이루는 파트를 조금 더 다양하게 많이 확장시킨 게 어울림 프로그램이고요. 아까 뻔뻔하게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다 그랬는데 영어로 fun fun입니다. 재미있게, 학은 배울학자, 애는 사랑의 자. 그래서 우리가 배움을 즐겁고 사랑스럽게 한번 해보자. 진로를 좀 특화시킨 프로그램입니다.
상담하며 기억에 남는 사례가 있을까요?
학교에서 문제아로 낙인이 됐고, 소위 말하는 학교폭력 가해자로 낙인이 됐고, 학교에 꿈도 없고, 그래서 매일 학교 오면은 도망가기 일쑤였던 학생이 저와 이 프로그램으로 만나고 나서 마지막에 저한테 해줬던 얘기 중에 하나가, 선생님 이 프로그램 많은 학생들한테 해주세요. 제가 되게 위로가 많이 됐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살게 됐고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게 됐다 라고 말한 10년 전에 그 친구가 가장 떠오릅니다. 저는 이런 마음으로 아이들 만납니다. 내가 뿌린 씨앗, 내 때 열매를 안 맺어도 된다라는 생각으로 만납니다. 행복하고 기쁠 때보다 좌절되고 넘어질 때가 많을 텐데, 그럴 때 아, 나 그때 되게 괜찮다라고 해줬던 그 상담 선생님 있었어. 나 이겨낼 수 있어라는 그 힘을 좀 아이들이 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저희들은 그냥 씨 뿌리는 심정으로 계속 아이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상담이란 어떤 힘이 있는 걸까요?
내가 사랑받은 양이 많은 만큼, 내가 인정받은 양이 많은 만큼, 내가 존중받아봤던 경험이 많은 만큼 견딜 수 있는 힘이 늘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상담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닐까요? 이 내담자에게 무조건적으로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너 잘한다라고 칭찬해주고 이런 것이 아니라 누군가 하나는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을 봐주고 지지해주고 믿어주고 인정해줬을 때 그 친구가 버틸 수 있는 힘이 좀 생기는 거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상담이 필요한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
마음의 병이 조기에 발견이 되면 짧은 순간에 금방 회복할 수 있는데, 다 그러고 살았어. 너만 그런 거 아니야. 참아. 누군가는 그렇게 참고도 견딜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태어난 아이들도 있지만, 사람이 있지만, 안 그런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지경까지 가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 괜찮다. 내가 이상해서 상담받는 게 아니고 내가 더 좋아지려고 상담받는 거다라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제게 오면 잘 상담해주고 좋은 상담자로서 건강한 에너지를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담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는 물론 사회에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조영구의 트렌드 핫이슈는 여러분들 삶에 도움이 되고 필요한 정보를 찾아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트렌드 핫이슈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조영구였습니다.